저는 지금 이 세상이 평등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문제점이 있고 불행이 이렇게 겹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정상인이 하는 올림픽보다도 패럴림픽이 성공적으로 이렇게 치러졌을 때 저는 우리 국가 위상도 달라지고 이 정상적인 우리 88 평창올림픽 치러준 것보다도 패럴림픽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더더욱 우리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한다면 세계적으로 이만큼 우리 대한민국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없지 않느냐. 그래서 우리 정식 올림픽보다도 패럴림픽에 저 나름 비중을 더 두고 싶습니다. 이유는 뭐냐면은 저는 앞으로 세계가 나갈 방향이 패권주의보다는 도덕적으로 이렇게 우뚝 서서 해가지고 세계가 하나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지금 보면은 세계 지도자들이 전부 다 도덕적인 것은 무시하고 패권주의로 가는 것이 안타깝습니다. 예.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그런 것을 떠나서 도덕적으로 약한 뭔가 우리 소외받고 부족한 사람들이 더 빛을 발하고 이런 것을 세계에 보여줬을 때 우리는 얼마만큼 더 세계에 각광을 받겠냐. 대한민국이 진짜 도덕을 앞세워 가서는 저런 지도국이다. 세계를 이끄는 지도국이다. 이런 저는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.